네, 안녕하십니까. Sky investment에 가입한 파더잉크입니다. 지엔씨에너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시가총액 700, 지금 조금 올라서 한 800억 정도 될 것 같고요. PBR 0.9, 뭐 부채 비율 작고 그런 회사입니다. 그리고 대주주 지분율이 35% 정도 되고요. 지엔씨 에너지는 대주주가 34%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GN1 에너지라고 해서 수열 발전하는 예전에 코텍이라는 회사를 최근에 인수를 했고요. 그리고 지엔씨 에너지가 한빛에너지라는 회사를 가지고 있는데, 이 회사는 뭐 하는 거냐면 GN1 에너지는 수열 발전에 들어가는 파이프 같은 거, 그 다음에 시스템 라이센스 같은 거 파는 회사고요. 요거 여기서 수주를 받으면 한빛에너지가 그거 가져와서 이제 설치합니다. 근데 그게 한빛에너지에 있는 게 아니고 이제 GN1 에너지 밑에 있는 게 아니고 GNC 바로 밑에 넣었다. 그러니까 바로 이제 대표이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그 다음에 캠비코리아는 GNC 에너지가 바이오가스 발전소 하는데 요거 이제 노르웨이 라이센스 가져온 거고요. 바이오 솔리드 플러스는 거의 뭐 상관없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제 GNC 에너지부터 말씀을 드리면 비상발전기가 67.2%, 그 다음에 바이오가스가 2.5%, 나머지는 이제 GN1 에너지 거고요. 그래서 GNC 에너지는 비상발전기가 제일 핵심입니다. 한빛에너지 아까 말씀드렸던 요거 설치하는 거 6.5%, 캠비코리아는 이제 그냥 관계 기업이고 매출은 딱히 나올 회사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GN1 에너지가 종속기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분법 매출로 같이 잡혀서 23.8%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핵심 투자 아이디어는 이제 IDC라고 해서 우리 지금 어제 문재인 대통령 뉴딜 정책할 때 네이버 대표 나와가지고 데이터 센터 보여줬잖아요. 이런 데이터 센터가 앞으로 굉장히 많이 건설될 수밖에 없고, 그 데이터 센터에 이 비상발전기가 들어간다는 게 핵심이거든요. 아래에서 이제 조금씩 설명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센터가 많이 지어질 당위에 대해서는 굳이 얘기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데이터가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158개던 게 23년까지 205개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요거대로 하면 국내 데이터 센터 성장률은 연 20%, 23년까지 매년 12개씩 설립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빠른 속도로 3년 안에 데이터 센터가 만들어질 것 같다. 그리고 요 자료는 지금 한국 데이터 센터 자료인데, 이 자료를 공개용이 따로 있어요. 공개용은 여기 오른쪽에 지워져 있는데, 이 자료가 만들어진 걸로 봤을 때 이 만들어질 수요에 대해서 거의 대부분 예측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업체에서 몇 개를 지을 것 같다. 이 정도까지.
그리고 이제 조금 부연 설명을 하자면 국내로 글로벌 데이터 센터 사업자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1위 에퀴닉스, 2위 디지털 리얼티, 여기가 한국 진출을 최근에 선언을 했고요. 이유가 뭐냐면 이 데이터는 가까이 있을수록 빨리 오기 때문에 뭐 많이 있을수록 좋은 건데 지금 싱가포르, 홍콩 이런 데가 우리나라보다 데이터 센터 시장이 더 큽니다. 우리나라가 굉장히 빨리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클라우드 시장이 굉장히 늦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도 굉장히 늦었고 서울이 지금 뭐 이제 도쿄 밑에 있는데 우리나라에 최근 몰리는 이유는 첫 번째로 이제 자연재해 없고 모바일 보급률이 높고 세 번째로 전기요금이 워낙 싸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그 데이터 센터 전기를 엄청나게 먹습니다. 그런데 이제 또 제가 HP 이사 휴렛 패커드 내용은 굳이 열진 않고 요거 내용은 지금까지 데이터 센터가 많이 지어질 거라고 소문만 있었는데 이제는 진짜 빨리 지어질 것 같다. 그리고 그 핵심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글로벌 데이터 센터 1, 2위 사업자가 한국 진출을 최근에 선언했다. 그리고 지금 네이버도 계속 짓고 있고요. 김해에도 짓고 있고 최근에 춘천에도 지었고 빨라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지금 이 비상발전기가 들어가려면 ID 센터가 얼마나 늘어나는지 중요하기 때문에 그 자료에 좀 부연을 좀 더 하려고 이제 시스코 자료를 봤거든요. 이 시스코 자료를 보면 아태 지역 같은 경우에는 14% 성장을 예상을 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싱가포르, 홍콩이 이제 다 지어지고 한국으로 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국은 사실 14%보다 늘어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중간값 정도 봐서 연간 17% IDC 센터가 지어질 것 같다. 그러면 지엔씨 에너지가 비상발전기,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의 비상발전기는 연간 17% 성장을 한다고 해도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데이터 센터 잠깐 보여드리면 이게 이제 데이터 센터 건물인데 맨 밑에 비상발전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맨 위에 보면 여기 지금 공랭식으로 서버 냉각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GN1 에너지는 요거를 수열로 서버를 냉각하는 방식을 할 거예요. 그럼 이제 요 위에 공랭식 요거는 없어지는 거고요. 이 데이터 센터는 절대 전력 공급이 멈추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만약에 블랙아웃이 왔다. 그러면 ESS나 배터리가 돕니다. 납축전지가. 납축전지 돌아봤자 10시간 이상 못 돌기 때문에 그러면 비상발전기가 반드시 돌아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규모가 굉장히 커야 되고 비상발전기는 계속 돌 수 있을 만큼 용량도 커야 되고 요속성도 있어야 됩니다. 예, 지금까지 우리나라 비상발전기는 디젤이 87%, 가스터빈 12.7%밖에 안 됩니다.
근데 앞으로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디젤 비상발전기는 대형 사업자는 아예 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 네이버가 용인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지으려고 했는데 뭐 애들 뭐 환경 문제 때문에 안 된다고 해서 딴 데 갔지 않습니까? 근데 딴 데 지자체에서 하려고 하니까 뭐 40군데 이상에서 받으려고 했었고, 이런 문제 때문에 앞으로 대형 사업자가 하는 비상발전 데이터 센터 비상발전기는 가스터빈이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좀 핵심은 데이터 센터가 굉장히 대형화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에는 메가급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네이버가 짓는 게 hyperscale입니다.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게. 예, hyperscale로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크게 지을수록 효율이 높기 때문에. 근데 단순히 hyperscale 되면 그냥 선형적으로 커지는 게 아니고, hyperscale은 뭐 만약에 두 배가 크다면 서버가 두 배 늘어나는 게 아니고 네 배, 여섯 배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전력량도 그만큼 기하급수까지는 아니라도 훨씬 더 많이 늘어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전력 소모가 많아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뭐 두 배 늘어나는 것보다 전력 소모가 더 커지기 때문에 비상발전기 크기도 더 커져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고, 실제로 그 아까 19년까지 우리나라 IDC 센터 증가율은 10% 정도가 안 됐는데 전력은 상당히 빠르게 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4배, 5배 이렇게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하루 연간 12대 해서 지금까지 비상발전기 곱하기 12대 하는 게 아니라 거의 뭐 24대 뭐 곱하기 2를 해야 될 수도 있다. 그 얘기를 제가 하고 싶었던 거고, 이제 회사를 좀 들어와 보면 일단 이 회사는 엔진 자체를 만드는 기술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엔진 메이커에서 엔진을 사오고요. 근데 발전기는 엔진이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그 뒤에 뭐 여자기부터 시작해서 발전기 이런 것도 상당히 어려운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나 만들 수 있는 건 아니고 엔진에 대한 특별한 기술이 있긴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엔진 자체를 직접 만들 수는 없다는 거. 그래서 엔진을 사와서 조립해서 시공까지 하는 걸로 AS 하고요. 그래서 이제 ID 센터, 그 다음에 저희 하동 발전소처럼 발전소에도 들어가고 아마 뭐 석유 뭐 이런 데 다 비상발전기 반드시 필수고요. 그 다음에 대형 쇼핑몰 들어가고 아파트도 대형 아파트는 반드시 비상발전기 들어가도록 법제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얘들 주 거래처가 건설사입니다. 건설사. 그리고 좀 중요한 건데 이 현대건설이랑 단가 계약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워낙 현대건설이 아파트 같은 거 많이 지으니까 그때그때 계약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몇 메가 하면 그냥 단가 계약해서 가져오는 방식인데, 제가 그 주담이랑 통화해 본 결과 우리가 지금 그 삼성역에 GBC라고 엄청나게 큰 게 들어오잖아요. 그게 지금 엘리베이터, 그것도 수주가 되게 각축이거든요. 현대 엘리베이터가 가져올 거냐 아니면 티센크루프 가져갈 거냐. 그게 올해 연말에 이제 입찰을 한다고 해요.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 비상발전기도 연말에 할 것 같거든요. 저는 사실은 좀 더 빨리 할 줄 알았는데 연말로 그냥 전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수의계약까지 돼 있는 거 지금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가스터빈 비상발전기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삼성역에 디젤 넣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가스터빈 들어간다고 봤을 때 경쟁사는 일본의 가와사키밖에 없어요. 그 다음 GNC. 그러면 제가 생각할 때 GNC 할 것 같고, 그러면 최근에 KT 데이터 센터 만들 때 수주가 한 150억 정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GBC는 KT 데이터 센터랑 비교가 안 돼요. 규모 10배, 어떻게 보면 20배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그기 비상발전기만 1,000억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리고 일단 데이터 센터 비상발전기 점유율은 70%고요. 이제 요 경쟁사는 데이터 센터는 아니고요. 코스탈파워가 우리나라 비상발전기 2위, 3위가 보국전기공업인데 이 회사가 저가 수주하기로 유명한 회사였어요. 여기 지금 부도가 났고요. 그 다음에 STS 엔진이 있는데 여기는 선박용이기 때문에 사실상 별로. 예, 코스탈파워는 이제 재무제표 보시면 영업이익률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엔에너지보다 더 많이 잘 나오더라고요. 여기 비상발전기도 잘 나오고 있는데 여기는 일단 데이터 센터 쪽은 안 하고요. 뭐 플랜트나 이쪽 주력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렸듯이 뭐 어느 정도 규모가 되면 반드시 비상발전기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상발전기 들어갔던 레퍼런스인데 보시면 그냥 유명한 건물은 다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레퍼런스가 절대 떨어지는 하급 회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엔씨 에너지가 비상발전기만큼은 이제 메리트가 있다. 경쟁력도 있다. 그래서 매출 증가 변수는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아파트 착공이 늘어나야 되고 데이터 센터 착공 늘어나야 되고 발전소 늘어나야 되고 대형 복합센터 늘어나야 되고요. 그래서 요 데이터 센터인데 요거는 이제 데이터 센터 비상발전기인데 왜 데이터 센터용 비상발전기는 점유율이 70%였거든요. 거의 다 이제 GNC가 가져왔어요. 그리고 비상발전기는 엔진이 굉장히 커질 수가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건물 지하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병렬로 설치를 해야 돼요. 용량이 커지면. 병렬로 가스터빈 비상발전기를 해본 데가 세계적으로 GNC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와사키도 아직 없어요. 그래서 GBC를 또 얘기하지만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 IDC가 아파트나 대형 쇼핑몰보다 마진이 높고요. 가스터빈은 일단 단가 2배. 마진도 제가 생각할 때 2배 나올 것 같은데 그건 뭐 확실하게 확정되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본 가와사키가 경쟁사고, 비상발전 가스터빈 발전기는 이제 또 90%. 그러니까 이제 가스터빈으로 비상발전기 들어가면 GNC가 거의 한다고 보면 지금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수적인 건데 이제 국제전력 수급 계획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이제 발전소가 24기가 지어질 거고, 사실은 이것뿐만이 아니고 우리 여기 삼천포 옆에 고성에도 발전소 지어질 거고 앞으로 발전소가 열병합도 많이 지어질 거거든요. 거기도 다 이제 비상발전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발전소가 앞으로 그 이전 한 10년보다는 많이 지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비상발전기가 그쪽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생활 SOC, 뭐 도서관, 수영장, 큰 건물들 많이 지으면 거기도 비상발전기 반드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SOC 쪽으로도 해서 아마 늘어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지엔씨 에너지가 핵심 사업자는 아니기 때문에 2위가 가져갈 수도 있지만 시장 자체가 커지는 거거든요. 이제 바이오가스 발전인데 요거는 지엔씨 에너지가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매출은 별로 안 나오는데 영업이익률이 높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폐수, 뭐 그 다음에 분뇨 이런 거에서 나오는 바이오가스를 발전을 하는 거고요. 비즈니스 모델은 일단 시랑 협상이 돼야 되고, 이 시랑 협상이 되면 지엔씨 에너지가 자금 조달해서 건설하고요. 20년간 운영 수익으로 투자비를 회수하는 방식입니다. 15%는 시에 주고 나머지는 전부 다 지엔씨 에너지가 먹는 걸로. 그리고 20년 끝나면 주는 걸로. 근데 요게 이제 영업이익률이 한 30% 정도 나오고요. 변수는 SMP랑 REC인데 요거는 아까 질문도 주셨는데 석탄 가격 올라가야 SMP가 오르려면 석탄 가격이나 뭐 LNG 가격이 오르거나 아니면 세금이 올라야 됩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 정부에서 환경급전 연료비 연동제 하겠다고 계속 얘기하잖아요. 만약에 그거 하면 SMP가 오릅니다. 그냥 계단식으로 확 올라요. 그래서 SMP가 지금 굉장히 낮은 게 사회적 문제거든요. 그래서 SMP 올라갈 가능성은 있는데 우리가 염두할 만큼 예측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REC는 신재생 발전을 하면 요거는 한 배 쳐줄게, 요건 두 배 쳐줄게 하면서 값을 매겨주는 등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가스 발전은 REC가 1입니다. 1인데 요것도 1.5로 늘어날 수 있다는 얘기는 있지만 뭐 그것도 저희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올해 7월부터 동탄이랑 속초 바이오가스 완공되기 때문에 이제 가동하기 시작하면 영업이익 조금 올라올 거고요. 회사 가이던스는 올해 영업이익 25억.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레퍼런스가 있고요. 그래서 바이오가스는 하고 있는 업체가 되게 많아요. 영세한 업체가. 그래서 특별히 뭐 우리가 여기서 너무 장밋빛 미래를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게 또 중요한 건데 바이오가스가 16.3%가 그냥 버려지고 있거든요. 이 사회적 문제 다 메탄가스이기 때문에 이거 오존 파괴에도 문제가 있고 이래서 아마 바이오가스는 사회적으로 늘어나긴 늘어날 것 같아요. 유지를 하면서.
하지만 이게 지엔씨 에너지의 핵심은 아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S&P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 REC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운영사업 매출이나 이런 것들은 크게 줄 수가 있는 사업이 아니에요. S&P가 떨어진다고 해봤자 요 박스권 아니고 REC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지만 REC는 비중이 굉장히 크진 않거든요. 그래서 뭐 수익이 왕창 깎일 사업은 애초에 아닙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맨 마지막에 영업이익률 계산할 건데 비상발전기 연간 17% 하고 영업이익률 6% 가정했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가스터빈 늘어나면 영업이익률 10% 넘어갈 것 같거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하지만 보수적으로 6% 보고요. 바이오가스는 그냥 5년 평균 영업이익을 그대로 가정하고요. 나머지 이제 지엔원 에너지인데 지분율 39%, 40% 가지고 있고요. 이 회사가 지엔원 에너지를 작년에 산 게 사실 너무 명확해요. IDC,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를 위해서 산 것 같거든요. 지열 냉난방이 뭐냐면 일단 포항 지열 발전이랑 굉장히 다르고, 포항은 지하로 4km, 5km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 천공을. 근데 요거는 한 200m만 뚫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히트펌프를 이용해서 요거는 이제 GN1 에너지에서 만듭니다. 만들어서 이제 땅속은 항상 이 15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더운 날에는 차갑기 때문에 끌어올려 가지고 냉각하고, 겨울에는 요게 또 따뜻하기 때문에 끌어올려서 난방하는 굉장히 간단한 방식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가 뭘 했냐? 롯데타워, 인천공항, 한국전력 나주 4호, 여기 안 나와 있는데 세종 정부청사도 애들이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레퍼런스가 우리나라 최근 굵직한 데 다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레퍼런스 좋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6월 30일 날 보도된 건데, 수열에너지를 그린 뉴딜 대표 사업으로 육성한다. 여기 지금 융복합 클러스터 얘기도 있는데 당연히 수열로 냉난방 하겠다는 얘기고요. 이 자료의 대부분이 레퍼런스, 끌어온 레퍼런스가 GN1 에너지가 한 레퍼런스예요. 그래서 지금 이 수열을 굉장히 키우려고 하고 있고, 이거를 누구랑 같이 하냐면 이제 수자원공사랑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수자원공사 제 또 아는 지인이 있어서 물어보니까 이 수열을 핵심 사업으로 실제로 잡고 있어요. 그리고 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신축 건물은 신재생 에너지 의무 실추 비율이 나중되면 뭐 10%, 14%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태양광 100 다 깔아도 못 채우거든요. 그럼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반드시 수열을 이제 할 수밖에 없고, LH도 지금 아파트마다 수열을 지금 넣으려고 감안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좋은 걸 왜 안 했냐?
수열을 넣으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설계 단계부터 터 닦을 때 150m 천공을 따야 돼요. 근데 그게 이제 건축도 오래 걸리고, 지금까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대규모 사업이랑 LH처럼 그냥 뭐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아파트 짓는 데서 그런 거 할 것 같지가 않잖아요, 사실은. 근데 이제는 거의 필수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수열은 된다. 그리고 데이터 센터가 수열을 또 가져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신재생 의무를 반드시 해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서버 열을 식혀야 되잖아요. 이 공랭식은 효율이 안 나와요. 반드시 수냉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수냉을 또 끌어올려면 어차피 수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지엔원 에너지가 데이터 센터에는 거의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둘이 아마 냉난방부터 시작해서 비상발전기까지 다 잡을 것 같다. 그렇지만 일단 시장이 일단 크게 개화를 하지 않았고 상장 초기라서 이 매출 분석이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적자 상황이라서 제가 나중에 최종적으로 볼 거에 그냥 BEP 순이익 0, 0으로 그냥 가정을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빛에너지는 지엔원 에너지가 LH에서 가져오던 수자원공사에서 가져오던 수주 가져오면 히트펌프 주는 거 받아서 설치하는 겁니다. 요게 또 꽤 크거든요. 아까 보셨다시피 매출 6.5% 가져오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지엔씨 에너지가 직접 이익으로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지엔씨 에너지도 나쁘지 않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회사 가이던스는 올해 매출 2천억, 영업이익 125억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보수적으로 봤을 때 아까 말씀드렸던 그 가정을 전부 다 집어넣어 보면 올해 매출은 한 1767억, 여기 지금 가이던스보다 한 200억 정도 낮게 보고 영업이익을 한 40억 정도 낮게 보는데, 저는 이게 진짜 bottom인 것 같아요. 이 밑은 제가 생각할 때 좀 어렵지 않을까, 어렵지 않을까. 그러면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800억이라고 보면 지금 이제 영업이익률 곱하기 PER 한 10 정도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매출 성장에 대해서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견이 없고, 뭐 아까 쭉 다 말씀드렸던 거기 때문에 워낙 보수적인 수치라고 봤을 때 이 회사가 상장하고 평균 PER이 15예요. 그러면 15는 줘야 되지 않나. 15 주면 지금 전고점 근처거든요. 한 7,000원, 7,200원. 그럼 저는 개인적으로 1차는 7,200원, 7,500원. 그리고 연말에 GBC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위로는 한참 열릴 수 있는 회사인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